저희가 프로듀서의 역할, 프로듀서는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. 많은 분들이 그런 프로듀서가 어떻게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도 약간 좀 관심이 있으실 것 같아요. 지난번에 저는 김민규 대표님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프로듀서에게 가장 중요한 거는 결정권을 가지는 것이라는 말에 좀 약간 놀랐었거든요. 그럼 음악가 입장에서는 아니 내 음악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다고? 라는 생각이 들 법도 할 것 같은데요. 예. 일단은 함께 일하는 방법 중에 처음에 프로듀서를 찾는 법부터 좀 얘기를 좀 해보려고 좀 합니다.
뭐 제가 드릴 수 있는 건 세 가지 아닌 것 같아요. 기존 프로듀서 중에 나랑 맞는 사람을 찾는다. 동료 뮤지션들 중에 찾는다. 셀프로 하는데 우리 중에 정한다. 저희가 하는 작업은 되게 주관적인 작업이거든요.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이게 더 좋아라는 거를 어느 누구도 근거 있게 얘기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
예.
이건 너의 의견이자라고 얘기해버리는 순간 모든 게 다 각 개인의 의견일 뿐인 거예요.
음,
그러면 결정할 수도 없고 내가 누군가의 의견을 따라가는 것 같고 그렇게 되지만 많은 이야기를 하고 상의를 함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거를 결정하는 사람이 있을 때는 그런 것들이 저는 오히려 객관적으로 해소된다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. 결정권이 프로듀서를 쓸 경우에는 프로듀서한테 거의 정권을 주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. 곡은 개인의 건데요. 레코딩으로 남았을 때는 아티스트 것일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여럿이 참여할 수밖에 없고 그거에 대한 사실 책임이나 그런 것들도 여럿이 지고 있죠.
예.
그럼 이게 구체화되는 과정에서의 결정들에서 의견들이 좀 갈릴 수 있는데 그거에 대한 판단을 맡기는 거는 독단이라고 보일 수는 있겠지만 의견이 막 던져지고 그거에 대한 최종 결정은 어느 누군가가 좀 맡아주는 게 특히 음악의 프로젝트들은 훨씬 명쾌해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망하더라도 명쾌하게 망해야지. 네. 그러니까 다음에 안 망할 수가 있는데, 네, 그 애매모호하게 망하는 게 저는 제일 슬프거든요.
아, 그쵸. 예. 아까 자신이 망한 이유를 모르고 막 방향성을 모른 채로 망하면은 다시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.
맞아요.
또 처음부터 다시 이제 그 이유를 밝혀가야 되는 거죠.
예. 예. 그러면은 저희 같은 경우는 제작과 프로듀스를 겸하기 때문에 사실은 저희가 프로듀스 비용을 따로 아티스트에게 받는 게 아니라 저희는 나중에 음반이 발매되고 난 다음에 그 음반에서 거두는 수익을 쉐어하는 거잖아요.
네.
근데 단편선님 같은 경우는 프로듀스만 하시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비용을 받으셔야 되는 거잖아요. 자신의 노동을 생각하면은.
그쵸.
예, 보통 그 비용을 저희가 어느 정도로 책정을 해야 될까요?
배분을 하기도 하고 비용을 일부 뭐 지급을 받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식에 의해서 하고 있는데 그래도 뭐 돈을 뭐 많이 <laughs> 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즐거운 음악을 만드는 게 훨씬 중요하다고 저는 믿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그냥 제 안에서 마음속에 내고를 하는 거죠, 늘.
예, 예, 음,
<laughs> 생활임금 기준이 안 되면 최저임금으로 가기도 하고, 네, 뭐 그런, 네, 더 이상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.
예, 예. 그러면 시급인가요?
<laughs> 시급을 받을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.
<laughs> 만약에 김민규 대표님은 외부에 프로듀스를 맡긴다고 하면은 전체 예산의 몇 퍼센트를 프로듀스 비용으로 하실 생각이신가요?
가요 쪽에서 그런 편곡과 프로듀싱을 하는 분이라 그분이 이제 네고가로 해주셨죠. 그러니까 친분가?
내고가
예.
네. 근데 만약에 그거를 FM대로 지출을 했으면은 전체 제작비의 거의 한 40% 정도 차지했을 거예요.
음,
그러니까 FM대로 만약에 그분이 원래 받아야 될 금액을 다 드렸으면. 그 비용적인 부분이 좀 정리되려면 한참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.
예, 예, 음, 예,
그러니까 이런 사례 저런 사례들이 좀 쌓이고 쌓여서 예를 들어 엔지니어 비용도 그 지급 방식이 사정에 맞게 변화하면서 오고 있거든요.
예.
그 기준점도 어느 정도 생기고. 근데 이제 프로듀서는 아직 그 정도 경험치가 없다 보니 비교 사례가 너무 없는 것 같아요. 지금은. 그러니까 책정하기에는
예. 단편선 씨가 프로듀스하게 된 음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프로듀스를 하게 된 건가요?
애정 이거든요.
예,
그러니까 서로 간에 어떤 신뢰와 애정이 있는 관계에서 뭔가 만들어지는 거, 사실 뭐 이게 단순 프로듀싱만이 아니고 뭐 같이 이제 밴드를 하든지 혹은 심지어 세션을 구하는 데도 그런 것들 작용을 하기도 하고, 그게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.
예.
그러니까 이게 끈끈하게 같이 뭔가를 <laughs> 하려면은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아는 시간이 진짜 필요한데, 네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.
엄청 중요하죠.
예.
네.
프로듀서가 저는 음반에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입장인데 내가 과연 이거를 제안을 하면은 받아들여 줄까? 아, 저 사람 너무 비싸진 않을까? 뭔가 이런 걱정들 때문에 진짜 거침없이 좀 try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이게 근데 메일을 써봐야 돼요, 정말.
그러니까 일단 찾는 것 자체가 좀 일이긴 한 것 같아요, 오히려.
음, 예,
근데 말씀하신 대로 뭐 메일을 보내거나 뭐 메시지를 보내거나 해서 컨택해보는 거는 당연히 그러니까 충분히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.
예. 프로듀서랑 함께 일할 때 알면 좋을 팁? 좀 이런 부분들을 미리 알면 좀 도움이 될 것 같다 생각되는 부분들이 좀 있으신가요?
저는 작업을 하거나 아니 하기 전에 뭘 하는 사람인지 좀 뭘 알아야지 이게 뭐 되든 말든 할 거 아닙니까?
예,
디자이너를 하든 뭐 비디오를 찍든 뭘 하든 간에 하여튼 뭐 세션을 한 명을 쓰더라도 그 사람이 참여한 작업 데이터베이스를 엄청 체크하고 수집하고 뭐 지금까지 만든 것들을 어마어마하게 수집을 해요, 진짜.
예, 예,
그러니까 처음 내 음악을 발표할 때는 누군가가 이제 내 음악을 좀 손대면 손상될 것 같은 마음들이 다 있어요. 그러니까 저도 있었고 내가 생각하는 것대로 구현하고 싶어 하는데 좀 지나 보면은 남이 해주면 더 좋겠으라는 마음이 좀 들거든요.
음, 예,
그 창작의 에너지가 무궁무진하지는 않기 때문에 이게 첫 단추부터 사실은 그렇게 접근을 해도 참 좋겠지만 그런 마음이 처음부터 잘 들진 않거든요.
예,
그 마음을 누를 수 있는 기제가 좀 프로듀서가 되는 것 같아요.
예. 근데 뭐 아무리 맞는 사람을 만난다고 하더라도 이게 사실은 그 프로듀서가 자신이 아닌 이상 자신의 아바타가 아닌 이상 모든 게 솔직히 마음에 들 수는 없잖아요.
그렇죠?
그래서 갈등이 생길 때도 있을 텐데 그럴 때는 어떻게 해결을 하는 게 좋을까요?
갈등은 있을 수밖에 없고요. 그 얘기는 결국 양보하는 사람도 필요하고.
그쵸.
맞아요.
네.
예,
근데 이제 <laughs> 이렇게 얘기하면 좀 잔인한 얘기일 수 있지만 저는 누가 주장하고 누가 양보하냐도 중요하거든요.
예,
주장할 사람이 목소리를 죽이고 양보할 사람이 목소리를 높이면 그 프로젝트는 또 망해요. 그래서 이제 역할 분담 초반에 이제 방향을 잡을 때 역할 분담도 역시나 좀 중요하게 같이 얘기해서 좀 이렇게 부여하는 게 저는 좀 이렇게 중요하게 좀 보고 있고요.
음, 예,
그 인디 밴드들은 1집 내고 사라진 팀이 너무 많아요.
많죠.
그리고 1집을 내자마자 활동을 접는 팀도 무지 많아요.
예,
맞아요.
많죠.
그 이유는 이 이유 때문이에요.
<laughs> 예,
이 갈등을 숨기고 작업을 가다가 이제 정말 정말 결정을 해서 pressing을 해야 되면 끝이잖아요.
음, 예, 예,
이 단계에서 폭발하는 거죠. 그래서 우리 그러면 음악만 내고 헤어집시다.
예,
진짜 그게 진짜 많았던 거죠.
예,
그러니까 저는 이게 최악의 결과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터트릴 건 미리미리 터트려서 싸울 건 싸우고 심지어 멤버 교체하더라도 미리 교체합시다.
음, 음. 아, 그쵸.
맞아요.
그러니까 저는 좋거든요. 내고 교체하는 게 아니라.
예.